안녕하세요. 토지플러스입니다. 이곳은 기장 읍내에 있는 한신아파트 뒤쪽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저 앞쪽으로 가면 기장시장과 그리고 해운대 쪽으로 나가는 그런 도로이고요. 여기서 우측 이 방향은 반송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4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 좌측으로 가게 되면 기장 체육관 쪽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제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서게 되면 교리, 그러니까 일광 신도시와 연결되는 그런 동선이 되겠습니다. 이곳 주변에 이종주거지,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자동차 관련 시설이 되어 있는 그런 건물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 건물을 매매한다고 하여 촬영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곳은 바로 저기 보이는 저곳인데요. 도로 잘 되어 있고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주변이 주거지로 형성되어 있고 자동차가 많이 왕래하는 그런 위치입니다. 제가 촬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가겠습니다. 이 물건의 제원은 영상의 후반에 자막으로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예, 제가 가는 이 길은 기장교리 일광 신도시 방향으로 나가는 그런 도로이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진 테마빌 등 아파트로 진입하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제가 촬영하고자 하는 건물은 바로 이 앞쪽에 있는 레디카 서비스입니다. 이 건물은 지주와 전속 계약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 위쪽에 정비 쪽이 있는 그 아래쪽으로 대지가 약 256평 정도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건너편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아주 그 접근성이 매우 용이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버스 정류소도 있고요. 2층 건물로 되어 있는 그런 길쭉한 도로를 굉장히 길게 접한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토지 자체도 전면이 굉장히 넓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이곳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높은 건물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이곳의 위치는 일광 신도시와 연결되는 동선으로서 향후에 굉장히 자동차가 많이 왕래하는 그런 곳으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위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건축을 한다면 더 많은 효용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정비공장과 24시 편의점 그리고 정비공장의 사무실을 쓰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코로나19 때문에 약간 움직이는 빈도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적게 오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동차는 계속 제가 보시다시피 많이 왕래를 하는 그런 곳이고요. 위치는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제가 건너편에서 이쪽으로 촬영을 왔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도로는 잘 되어 있고요. 일광 신도시가 입주가 완벽하게 된다면 이 도로는 상당히 복잡할 걸로 예상이 되는 도로입니다. 내려가면서 제가 촬영했던 건물을 가까이에서 촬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내부를 촬영할 수 있으면 내부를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건물의 위쪽을 올라왔는데요. 이곳이 정비공장의 2층 공간이 되겠습니다. 판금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정비공장이 꽤 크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촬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는 공간이 저 안쪽으로까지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정비공장의 그 옥상에서 보는 조망이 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한신아파트가 이렇게 있고요. 뒤쪽으로는 저쪽 교리, 가만사정 아파트라든지 이런 주거지 및 영업 상가 건물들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자동차 부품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제가 봐도 이곳은 굉장히 위치가 좋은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일부를 촬영을 해보고 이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자세히 촬영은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밖에서 전면을 다시 촬영을 해보고 촬영을 마칠 건데요. 이곳이 연건평이 186평 정도 됩니다. 토지는 256평, 임대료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저쪽 아래쪽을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보시면 이렇게 점포도 있고요. 이쪽에 카인테리어가 또 있는 그런 쪽입니다.
이 도로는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주지, 그러니까 아파트 쪽으로 가는 그런 도로이고요. 이 도로로 가게 되면 반송 등으로 가는 그런 도로와 연결되는 곳입니다. 이 건물의 뒤쪽이 이쪽도 이렇게 옥상이 있는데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저곳은 판금 등 자동차를 수리하는 곳이고요. 1층도 역시 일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4시 편의점, 카 인테리어 등 사무실 외에 건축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경계가 이곳 간판이 있는 이곳에서 저쪽 아래쪽으로 대로변까지 해서 이 토지의 경계가 되는데요. 직사각으로 전면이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식당 등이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코로나19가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 소문이 나 있는 곳이죠. 여기서 한신아파트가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저 아래쪽으로 기장시장 방향으로 역시 가는 그런 방향이 되겠고요. 이 도로가 중요한 것은 일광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 이 도로를 이용해서 반송 등 동네로 나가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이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서 촬영을 마칠 건데요. 이곳은 기장시장에서 자동차로 약 3, 4분 정도, 그리고 일광 신도시와도 3, 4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저기 사거리에서 방향이 달라지는데요. 동네 방향, 그러니까 반송 방향, 그리고 좌측은 기장체육관, 그리고 직진하면은 기장시장, 해운대, 송정, 이런 방향이고요. 이쪽으로 돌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광 신도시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경계선은 이 입구에서부터 해서 지금 간판 붙었는데요. 저기에서부터 저기 오르막 길이 있는 저 코너까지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앞에는 저렇게 버스 정류장이 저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로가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직선으로 잘 보이고 간판도 잘 보이는 그런 곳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이종 주거지입니다. 교통이 매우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토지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